근데 자, 나들님 이미 이미 잡았지만 아, 저는 아, 한, 함께 줄 리가 없죠?
나도 손이 없어. 이미 잡았지만. 어? 아,
십구, 아, 천구백, 천구백 아무도 안 넘었어.
아, 쓰레기.
눌러주세요.
Nope.
자, 어, 씨피는, 아, 오십오, 오십오.
Nope. 응, 아니야. 응, 아니야.
아, 너무한 거 아니냐? 안녕하세요. 연구연구리서치 지미찰스.
팀 나들, 팀 나들입니다. 어, 흔들려.
네, 흔들려요.
어, 흔들려.
네, 오늘 또 오랜만에 시골쥐, 시골쥐들이, <laughs> 오랜만에, 네, 시골쥐들이 또, 네, 서울에 모였습니다.
그, 그 컨셉을 아직까지? 아직까지?
서울. 아, 네.
초대, 초대 왔다. 아니, 아니.
지금 어, 초대 왔다. 나도. 저희가 만난 이유는 같이 게노세크트 레이드 하는 것도 있긴 하지만, 우리, 네, 반포 교환을 위해서, 네, 왔습니다.
반프! 반프 교환을 위해서 왔는데요.
나들님이 지금 디아루가가 아주 급하시다고 하셔가지고, 예,
급해요. 급, 급한 이미 늦었어요. 지금부터 배파를 열심히 포핀 주고 해봤자 때가 늦어가지고.
예,
예, 어쨌든 덥고요.
어, 몹시 덥습니다.
더워요.
지금 명동에 왔는데 레이드가 없어가지고 지금 큰일 났습니다.
푹푹 찝니다.
그래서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지금 고민 중인데, 아, 이쪽은 조금 있을 거예요.
Yes. 어, 이쪽으로 오니까 알 많다. 이쪽에 베이스 캠프 하나 차리면 될 것 같네.
저쪽에 스컷 카페가 하나 있긴 한데, 예, 저기 좀 오래 해요, 저기는.
아, 그러네. 예, 그럽시다.
그래서 저희는 일단은 날이 너무 덥기 때문에, 네, 카페로 가겠습니다. 그럼, 아, 부금?
그금온.
<laughs> 아, 오늘의 메인 이벤트.
네, 잠깐만요.
잠깐, 초, 초대가 자꾸 왔다 갔다 하냐?
으흠.
자, 반격. 와.
한규.
자, 디아루가 디아
네.
이사오공 있네. 이게 버프인가?
그냥 대충 줘요. 어차피.
상관없어.
네. 앙꾸라면 한번, 아, 높은, 어.
높은, 노, 노, 높은 거 드려야죠.
확인. 안 높아. 자, 갑시다.
자,
어, 그 거리 좋아요.
어, 잠깐만, 난 뭐야? 이사이삼.
그거 미리 보면 의미 없어요.
아, <laughs>
<laughs> 미리 보면은 기분이 미리 나빠져요. 응?
그 와중에 쌈밥인 토기.
Wow. Wow.
조졌다. 조졌나?
Wow.
조졌, 조졌나?
저렇게 썩, 썩, 썩. 아.
쓰레기. 어휴, 쓰레기. 어휴, 어휴, 쓰레기.
아, 왜 이렇게 좋은 게 안 나오지, 나는?
하나 뜨면 돼, 뭐.
마스크가 지금 젖어가지고, 지금 여기 아주 한가한 장소에 있어가지고, 네.
응?
이제 여덟 시 오 분부터 시작하는 raid가 있어가지고, 지금 제가 지금 패스를 보니까 여덟 장이 있어요.
예.
그래서 최대한 많이 raid를 일단 달려볼까 합니다. 아이고야, 시점이 엉망이네. 자, 들어가 봅시다. 이제 일 트, 실내에선 일 트. 오, 아홉 명, 와, 대박.
뭐야, 뭐야.
빨리 들어오십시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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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지금 일 트. 나들님은 이-, 계시지만 벌써 난 없, 없는 관계로.
음. Nope.
아, 둘 다 꽝이고요.
와, 쓰레기.
와, 렌즈 이제. 아이, 왜 이래. 안 돼, 제발. 끊기지 마.
Yes.
<laughs> 아, 이거 뭔데 있는 거야. 이거 패스, 이거 패스 날리는 거 아니야, 또? 아, 이, 이거 껐다 켜야 되나, 이거?
칠한, 칠함이 겁나 나오네, 진짜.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죠, 이거?
껐다 켜보세요. 남아있어. 초, 초장은 남아있어요. 배려 깊다.
나이언틱이 돈을 많이 만졌을 텐데, 진짜 리모트 패스로 정말 얘네 매출이 급상승했을 텐데. 어, 남아있다.
그래가지고 이번에 폴가이즈 그것도 십만, 막 동시 접속자 십만 이래가지고 터, 막 서버가 터졌는데, 생각을 해보니까 포켓몬고는 동시 접속이 백만, 천만 대야. 그러니까 물리적으로, 그러니까 이게 약간 그런 생각이 있어요.
아, 맞다.
이게
처음으로 놓칠 것 같은 각이 나왔어.
어허.
확 놔줘야지. 막볼.
아, 근데 시, 시저 크로스다. 깨겠다.
자, 덤벼라.
아하.
막볼 깔끔한 excellent.
한 번 빵.
야, 잘가.
다섯 마리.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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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이런다, 또 이런다.
아, 진짜 왜 이러니?
또 이런다.
오늘 지-, 무슨 버그야? 음. 또 껐다 켜야 돼? 아,
또 이런다, 또 이런다.
어디였더라? 어, 장사는
이거 안 잡은 채로 초대 가면은 이제 그 사라진다.
이거죠? 과연? 짜잔. 아, 나들님은?
잔짜잔.
아, 구십이. 아이씨, 천구백 안 넘었네?
네, 팔십구.
팔십구. 아쉽지만 꽝. 어, 이렇게 보니까 좀 어지럽다.
<laughs> 이래야죠. 하지만 끝나지 않는다.
아, 좀 줘라 좀. 어, <laughs> 아, 아, 나들님 걸렸네요 또.
나는 끝나지 않는다.
이, 이, 이 버그 왜 이렇게 심해졌지?
갔다 올게요.
사람들?
잠깐만요.
예. 느긋하게 기다려 보겠습니다.
느긋느긋. 그러면 잠깐만, 빵꾸님 그러면은 아직 못 잡은 거?
뭐요?
이로치를?
못 잡았죠?
지금 다 잡은, 다, 다 잡은 거 같은데 유튜버들?
그러니까 나만 못 잡았어 지금.
<laughs> 다 잡은 거 같은데 오늘?
나 테오키스도 없어요 심지어.
진짜요?
예. 안 나왔, 안 나왔어요.
왜 이러지?
나 삼십 번, 거의 삼십 번 했는데 안 나왔음.
이 이로치 이로치 팬인가?
그렇게 많이 한 건 아니지.
뿅.
뿅.
가자.
몇이야? 육사. 하, 오이. 오이, 오이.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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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오이, 오이. 아.
그래요.
네. 자, 그럼 빨리 결과를 봅시다. 볼 열여섯 개. 베프가 두 명이니까. 아, 끝내 안 주니.
끝끝내.
아, 진짜. 와, 이것이 말로만 듣던 하루한컵 레드.
호구.
어, 사과 하나랑, 이거 겨우 이거 준 걸 사과 하나랑? 이거 물방, 방울토마토 네 알?
사실 에어컨 이용료입니다.
땀을 흘리는 그 이 목덜미에 묻은 땀을 보라. 머리는 젖었고 지금 막 땀이 흐르고 있어요 지금.
아,
지금.
덥습니다.
하지만 잡지 못해요. 아,
암만 엑설 던지면 뭐야, 안 잡히는데.
<laughs> 어, 땀이 막 빛나. 어야.